구독, 구독, 구독해.
그랬는데 내 거에서 이렇게 대박이 나네. 여러분 안 되겠어요. 이거 잔총님! 헐, 잔총님 진짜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카오스 보물상자 유유. 저랑 사귈래요? 고맙습니다. 잔총님 저랑 커플 하실래요? 저 이별 통보 준비되어 있는데. <laughs> 저 이별 통보 준비되어 있는데 어떻게 저랑 커플 하실래요? 얘 버려주세요. 얘 필요 없어요. 아, 저 오늘 결혼했는데 닭이네. 깨자. <laughs> 나랑 하자. <laughs> 장난입니다. 장난이에요. 네, 장난이고요. <laughs> 나랑 사귀자. 너 뭐야, 꺼져, 꺼져. <laughs> 아이씨, 르리 친삭해버린다. 자, 잘하면 이거 잔총님이 주신 거니까 나올 수도 있어. 나올 수도 있어. 나올 수도 있어. 나올 수도 있어. 제발 뭐 하나만 좀 나와봐. 내가 몇 개를 깠는데. 내가 진짜 몇 개를 깠는 줄 아냐고! 와! <laughs> 떴다! 드디어 떴다! 드디어! <laughs> 진짜 떴다! 와, 오늘 대박이다. 10 지린다. 4개만 했던 거예요? 야, 4개만 했던 거 같냐? 야, 한 100개 깠겠다, 이거. <laughs> 와, 잔총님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잔총님도.